놀이방 청소하기 싫어요.
싫어도 할 수 없어. 할 일은 해야지.
어... 야, 빙고, 아빠 로봇한테 청소하라고 시키자. 와! 아빠 로봇, 명령이다. 지금 놀이방을 청소하도록.
주인님 명령이라면 무엇이든지 합니다.
진짜 한다.
네, 주인님. 프로그램 에러 재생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빠 로봇이 고장났나 봐.
청소를 시작합니다. 청소기를 돌리겠습니다.
아, 난 청소기가 아니야.
맞아, 아빠 로봇. 언니는 청소기 아니야.
네, 주인님. 저의 실수. 이것은 청소기가 아닙니다.
내가 아니랬잖아.
이것은 기타입니다.
기타?
땡땡땡 땡땡땡
아니, 그거 블루이 언니야. 기타가 아니라고.
저랑 마의 결혼식! 저랑 마의 결혼식!
아이고 참.
저랑 마의 결혼식!
눈부시게 아름다운 나의 신부.
신랑 신부 서로 사랑해요?
에, 전 사랑 안 해요. 냄새가 고약해서.
시간 없다. 결혼시켜.
신랑 신부 결혼하겠습니까?
대답해. 둘이 결혼하겠냐고 물었잖아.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해. 맞아. 그 대신 말은 하면 안 돼.
스파클!
안 돼! 거기서 스파클! 결혼식은 끝내고 가야지!
언니!
<laughs>
삐삐! 택시 타실 손님 계세요?
택시! 택시!
어, 손님이다!
빨리 좀 달려주세요, 택시기사님. 비행기 놓치면 큰일 나서요.
유모차는 차 트렁크에 실어드릴까요?
부탁해요, 기사님. 아, 뭔지 알았어요. 그게 고장났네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고쳤습니다.
삐! 내비게이션! 미술관까지 어떻게 가는지 알려줄래?
잠시만요. 미술관 가는 가장 빠른 길을 탐색 중입니다. 여기! 회전교차로를 돌아야 해요.
어, 알겠어!
왼쪽으로 가면 옷가게가 있는데 예쁘고 세련된 옷이 많아요.
내비게이션 집중해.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왼쪽으로 꺾어요. 지금! 이제 정지!
대장놀이 해요, 대장놀이!
와! 나는 무서운 내 멋대로 대장이다. 내 명령에 잘 따르도록. 알았나 대원들?
네, 대장님.
모두 출발! 더 나은 내일을 위하여! 따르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어쩌구 저쩌구 우린 승리하리라. 따르라 따르라 나를 따르... 어? 어 안녕 얘들아. 아빠... 에? 대장을 따르지 않고 뭐 하는 짓인가? 따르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음, 음, 내 명령에 따라 대원들이 잘 따라오고 있는지 뒤돌아봐야지. 자, 없네? 에? 어디 간 거야? 아, 또 사라졌잖아. 대원들 나와. 에? 아! 명령이다. 대원들은 당장 나와라. 어디서 웃음소리가 들리는데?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손님?
아, 네. 동상을 하나 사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거 설마 마법의 동상은 아니겠죠?
아, 그럼요. 마법 아니에요. 그냥 그런 보통 동상입니다.
다행이네요.
상입니다.
보자, 동상을 어디에 놓으면 될까요? 아, 그래, 여기 좋다. 아이고, 내 거스름돈.
오셨어요.
거스름돈을 안 주셨는데요?
아, 그래요? 여기 있습니다, 손님.
친절하고 상냥하시네요. 저는 동상한테 가볼게요. 제일 잘 보이는 데 갖다 놨거든요. 뭐야?
<laughs>
동상이 왜 여기 올라와 있지? 분명히 바닥에 세워둔 것 같은데. 에이, 뭐 도로 갖다 놓는 수밖에.
별 문제 없으시죠?
잘 모르겠어요. 분명히 제가 두고 간 데는 여긴데 좀 있다 보니까 저기 있네요.
글쎄요, 그럴 리가요. 뭔가 잘못 보셨겠죠.
아, 맞아요. 그랬을 거예요. 에이?